단순히 운동을 많이 하고 적게 먹는다고 해결되는 비만이 아니라는 거죠. 대사 기능이 건강한 사람들은 우리가 흔히 아는 방식대로 다이어트를 하면 잘 빠져요. 그런데 몸속 장기들의 기능이 망가져 있으면 절대 단순하지가 않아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무조건 살이 빠진다 라고 생각하시죠? 실제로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몸의 대사 기능과 호르몬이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이론적으로 맞는 말이긴 해요. 그런 분들은 식단을 잘 조절하고 운동을 하면 살이 잘 빠지죠. 그런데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살이 빠지지 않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왜 그럴까요? 비만은 내 몸이 먹은 에너지를 제대로 쓰지 못할 때 생기는 결과인데요. 왜 에너지를 못 쓰게 되는 걸까요? 실제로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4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복부 비만형입니다. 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분들이 계시죠. 내장지방 때문인데요. 지방이 많아지면 몸 전체에 만성염증이 퍼지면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주목해 주세요. 알레르기 반응이 자주 생긴다. 눈이 쉽게 충혈이 된다. 피곤함을 늘 달고 산다. 얼굴이 붉거나 코나 뺨 주변에 염증이 자주 생긴다. 이 유형은 올바른 식단 조절만 해도 체중 감량의 효과가 눈에 띄게 확실하게 나타나는 체형입니다. 두 번째는 상체 비만형인데요. 스트레스와 과로가 원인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 교대 근무자, 갱년기 여성분들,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유형인데요. 우리 몸에는 부신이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을 분비를 해서 에너지를 만들고 스트레스에 맞서서 대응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과로, 수면 부족, 스트레스가 많으면 부신이 망가져요. 아침에 너무 피곤하다. 밤에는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는다. 자다가 자꾸 깨고 숙면을 못한다. 팔과 다리가 점점 가늘어지는 느낌이 든다. 이 유형들은 무조건 적게 먹고 운동하는 다이어트가 위험해요. 에너지가 부족한데 더 뺏기면서 몸이 망가져서 다른 질병도 유발할 수 있으니 다이어트 시작 전 내 몸의 상태부터 체크하세요. 하체 비만형입니다. 여성 호르몬 불균형이 문제가 생기는데요. 생리전 증후군이 심하다. 생리 불순이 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다. 여성 호르몬 불균형으로 하체에 지방이 쌓일 수 있어요. 여드름이 심하다. 인중에 털이 지나고 탈모가 있다. 생리 불순과 불임으로 고생한다. 이 유형도 호르몬의 불균형을 교정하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네 번째, 전신 비만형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의 기능이 망가진 체형인데요. 젊었을 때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거나 술, 담배, 커피 중독이 있었던 분들은 주목하세요. 목 앞쪽에 갑상선은 대사를 조절하는 중요한 기관이에요. 잘못된 다이어트나 생활 습관으로 영양이 부족해지면 갑상선 호르몬의 기능이 망가집니다. 실제로 저희 직원 중에 20대 때 안 먹고 운동만 열심히 해서 다이어트를 계속 해오다가 지금은 갑상선 기능이 떨어져서 제가 막 잔소리를 하거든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주목하세요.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피곤해진다. 산책만 해도 진이 다 빠져요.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손발이 자주 붓는다. 머리카락이 점점 빠진다. 옷을 아무리 끼워 입어도 춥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적게 먹고 운동하는 다이어트가 절대 안 되는 체형입니다. 잘못하면 살은 더 안 빠지고 몸만 더욱더 망가져요. 오늘의 결론은 내 몸을 잘 알고 내 몸에 딱 맞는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된다. 맞는 사람도 있지만 4가지 유형에 해당이 된다면 정반대로 해야 합니다. 난치성 비만이라는 말은 복부 비만, 상체 비만, 하체 비만, 전신 비만 해당이 됩니다. 단순히 운동을 많이 하고 적게 먹는다고 해결되는 비만이 아니라는 거죠. 대사 기능이 건강한 사람들은 우리가 흔히 아는 방식대로 다이어트를 하면 잘 빠져요. 그런데 몸속 장기들의 기능이 망가져 있으면 절대 단순하지가 않아요. 왜 난치성 비만이 생길까요? 우리 몸에는 대사의 속도를 조절하는 기관들이 있어요. 갑상선은 에너지 대사의 속도를 조절하고, 부신 호르몬은 스트레스에 대응하고 염증과 면역작용을 합니다. 난소는 여성 호르몬을 분비를 하고요. 장과 간은 영양소를 흡수하고 만들어진 독소를 해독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 장기들이 제 역할을 못한다면 살이 쉽게 찌는 것은 물론 살을 빼기도 어려워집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살이 안 빠진다. 난치성 비만의 모든 핵심은 몸이 에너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갑상선이 망가지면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속도가 느려져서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해집니다. 부신이 망가지면 아침에 기운이 없고 밤에는 잠이 안 와서 피곤한데 살까지 쉽게 찝니다. 난소의 기능이 떨어지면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복부와 허벅지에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간과 장이 약해지면 해독 기능이 떨어져서 몸이 쉽게 붓고 내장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운동을 많이 하고 적게 먹어도 해결이 안 되는 거죠. 난치성 비만을 가진 분들은 몸을 먼저 회복시켜서 대사의 기능을 살려야 한다는 거죠.
오늘의 하이라이트, 정말 핵심적인 몇 가지 생활수칙만 잘 지키시면 어떤 유형이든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가공식품은 무조건 끊으세요. 과자나 아이스크림 같은 가공식품만 끊어도 인슐린의 기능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 두 번째, 환경 호르몬의 노출을 줄이셔야 하는데요. 물이나 커피를 마실 때는 페놀 A가 없는 플라스틱 용기를 확인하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간의 해독 기능을 높이셔야 됩니다. N-아세틸시스테인, 활성형 비타민 B를 충분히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셀레늄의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의 작용에 가장 중요한 영양소 딱 한 가지를 고른다면 셀레늄을 꼽을 수 있는데요. 브라질 너트, 양파, 브로콜리, 해바라기 씨에 셀레늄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색색깔의 야채를 드셔야 됩니다. 양배추 한 가지만 먹는 게 아니고 파프리카와 양배추, 아보카도, 양파 등등 색깔이 다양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중금속을 제거해 주세요. 중금속이 많으면 갑상선이 제 기능을 하기가 어려워요. 살이 도저히 빠지지 않는다면 수은이나 카드뮴, 납 등의 중금속 농도가 높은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고요. 충치를 치료할 때 아말감을 충전재로 사용하신 분들은 다른 충전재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담배를 피우시는 분이 있다면 담배 연기에는 카드뮴과 납과 같은 중금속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담배를 피우시거나 간접 흡연에 노출되시는 것도 최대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일상생활 속의 움직임을 늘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엘리베이터 대신에 계단을 이용하거나 서서 전화를 받거나 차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등을 작지만 자주 움직이는 습관이 모이면 근육량도 조금씩 많아지고 전체적인 호르몬의 균형도 훨씬 더 좋아지시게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세요. 밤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하거나 자기 전에 과식하거나 밤에 커피를 마시거나 술, 담배를 하시는 습관은 전부 오늘부터 바로 없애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웃집 닥터 하이맵 의원 김혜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